센서가 배치되었다. 한방 외부. 천문 레펠 여기 하나. 올라간다. 천둥이야. 여기 여기 올라간다. 엘로핑. 멜로핑 여기 둘. 외부 둘. 여기 외부 둘. 옐로핑 외부 둘. 어, 빠, 아, 빨아 빨개 쪽이 또 왔어. 빨리, 여기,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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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여기, 하나. 뒤로 뺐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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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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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아 여기, 터내 쪽, 저쪽 사이트부터 밀어가지고 안방 안에 기명 안방? 안방 위치가 저기야 안방 여기, 여 여기, 여여 조 루치 다운. 좁피아 다운. 자, 남은 전부 게트방어떻 봐? 어떻 봐? 막았어. 핑 찍지 마 봐. 핑 찍지 마 봐. 아저게 몰라. 저거. 또다내려오 이쯤 되면 잡으러 올거아 아, 천문대. 천문대 막 천문대, 천문대 천문대? 이나. 천에 들어왔어. 서마이트. 인, 서마이트 스매이. 절절절 천문계단 보는 중이야. 로리맨! 아. 아. 씨. 아... 아... 천문캠도 같이 좀 봐줬어야 되는데 방금 몰라 라스트 앱, 안방, 화장실, 화장실 안방이다 나갔어 나 방패 존나 달린다 어디라고? 아 와이프 부 안방 부 상해식 찔렸는데 시간 없다 아씨 클레임 와 카페고도. 딴데 카페, 카페 왔어요딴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

어버마이액티나빠 I'll fight the Fungi. One talk. One talk. Reloading! the last operator standing. the blast! You? You located a bomb. Fiber. I'll okay. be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Reload! You're what You located a bomb. Hey, Santi, you're talking about the a I'm the diffuser now secured. on it. You Oh my god. You must recover the diffuser. The diffuser has been recovered. you 여기 비전 다운 비전 커디 라스트 다다다어디 열었습니다. 티페셜 뒤에 서래대 어, 서래대. 여기 뒤. 뭐야 저왜이가 아니야? 오는 거 조심. 그냥 기아탄 없나? 나이스 씬 Op f 이 뭐지?

Ah, tô